테슬라에서 정말 갑자기 긴급 라이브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왔는데요. 테슬라 씨이오의 모습으로 오랜만에 모습을 비췄습니다. 원래는 비공개로 진행되는 이벤트인 임직원들이 모여 회사의 앞으로의 방향과 지난 달성 과제들을 되돌아보는 미팅인데요. 오늘은 긴급 라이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테슬라 주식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주로서 꼭 알아야 하는 중요한 얘기들과 아무런 대본 없이 즉흥적으로 그 자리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기에 재밌는 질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일론 머스크에 의하면 테슬라 주식 꽉 붙잡고 있으라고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게 될 계획들은 물론 현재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사실들에 대한 확인이 되는 자리여서 매우 의미가 있는 라이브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주가가 움직일 만한 소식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저처럼 테슬라의 가치를 궁금해하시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의미 있는 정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사이버캡은 오 초에 한 번씩 생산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테슬라의 공장은 현재 다중 생산 라인으로 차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인터벌을 계산해 본다면 대략 삼십오 초에 한 번씩 차가 생산되는 상황인데요. 근데 사이버캡은 현재 기가 상황에서 보여주는 삼십오 초에 한 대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은 오 초에 한 대 수준으로 생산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테슬라가 발표했던 Unbox 프로세스로 인해서 가능하게 되는 생산 레이트가 되겠습니다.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차세대 공정 방법으로 각 부품을 따로 병렬적으로 만들면서 마지막에 합체가 되는 방식이기에 오 초라는 인터벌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또 테슬라의 도조 컴퓨터가 현재 에프에스디에 얼마만큼 투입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도조 컴퓨터는 테슬라가 자체 생산한 일 점 삼 exaflops의 성능을 가진 슈퍼컴퓨터로 현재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훈련의 약 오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다고 하죠. 나머지는 테슬라의 데이터 훈련센터 콜텍스에 쌓여진 엔비디아 칩일 것입니다. 또한 슈퍼차저와 관련되어서는 테슬라의 배터리는 당신의 방광보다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줬는데 이게 우스갯소리로 들리지만 사실 굉장히 본질적인 얘기입니다. 중국의 전기차 비와이디에서 오 분 완충 기술이 나오게 되었다고 했죠. 실질적으로 엄청난 기술입니다만 중요한 건 인프라입니다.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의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입니다. 이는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고요. 현재 보급된 브이쓰리 슈퍼차저는 십오 분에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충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테슬라를 사용하는 차주들은 화장실 한번 갔다가 커피를 사갖고 오면 삼백이십 킬로미터가 충전이 된 상황인 것이죠. 화장실을 한번 갔다가 커피를 사게끔 만들기 위해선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네, 현재 할리우드에서 공사 중인 테슬라 다이너입니다. 충전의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충전을 할 수 있는 인프라가 중요한 것이죠. 또 브이쓰리 슈퍼차저는 현재 십오 분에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이백오십 킬로와트의 파워로 가능하게 하는 것이지만 이제 곧 나오게 될 브이포 슈퍼차저는 약 삼백오십 킬로와트의 파워로 구동되는 충전 시스템이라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옵티머스에 대한 이야기로는 이제 이십이 자유도의 손을 가진 옵티머스가 생산을 시작했다고 알렸습니다. 프리몬트 팩토리에서 생산이 시작되었고 올해 오스틴에서도 시작된다고 확인이 되었죠.
직원의 구체적인 생산 질문에 대해선 올해 오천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내년 중순에서 말부터는 테슬라 통제 환경을 벗어난 외부 환경에 투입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론 타임을 고려해서 올해 천 대만 생산이 완료된다고 해도 저는 더 주목할 부분은 테슬라 통제 환경이라는 워딩입니다. 지금 다양한 휴머노이드 스타트업들이 쿵푸를 시연하고 달리기를 보여주고 있지만 곧바로 고객의 클레임 걱정 없이 훈련하면서 클 수 있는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휴머노이드 봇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프리몬트에서 이제 생산이 시작된 옵티머스는 바로 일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실수도 할 것이고요. 효율이 안 좋은 모습도 보이겠죠. 하지만 테슬라는 자기 자신이 고객입니다. 클레임에 대한 걱정도 없고 계속해서 배우면서 발전해 나가면 되는 테슬라 통제 환경이 구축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라이브에서는 옵티머스는 가장 먼저 직원들에게 우선순위가 주어질 것이라고 하며 당신들은 모두 매니저로 승진될 것이라는 말도 하면서 임직원들이 환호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론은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테슬라 투자자로서 깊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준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칠백만 대의 차량을 생산했고 이십육 년까지는 천만 대의 차량이 생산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한번 하면 그 차량들의 사용성은 극대화가 됩니다. 즉 내가 차를 사용하지 않고 있을 때 로보택시를 운영해서 돈을 벌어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 차량을 실제 사용하는 그 사용 시간이 다섯 배에서 열 배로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일론이 질문을 하죠. 지금 역사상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한 번으로 제품의 효율성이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향상되는 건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 해주죠. 주식시장은 백미러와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지나간 것들, 또 벌어진 소식에 집중하는 습성이 있다며 미래를 볼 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캐시 우드는 이런 미래를 볼 줄 아는 인물 중 하나라며 언급이 되죠. 로보택시가 현실화되면 펼쳐지는 시대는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풍족의 미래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좀 어려 보이는 한 직원이 했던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영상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조언을 요청하는 직원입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느냐라는 그런 질문을 받은 일론은 주식시장은 마치 당신의 집 앞에서 당신의 집 가격이 얼마라고 소리 지르는 사람이랑 똑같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자기 기분에 따라서 집의 가격을 다르게 부르겠지만 당신의 집의 가치는 본연의 모습 그대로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야기해드렸던 가격과 상관없이 기업의 본질을 봐야 한다는 주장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오늘 확인된 내용으로는 테슬라의 프리몬트 공장에서 생산이 완료된 차량은 자율주행으로 선적 장소까지 가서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라이브에서 이제 오스틴에서도 시작할 것이라고 확인을 해주었는데요. 이 차들은 세미트럭이 픽업을 해서 배달 장소까지 전달이 됩니다. 이 세미트럭에는 자율주행이 적용이 될까요? 아니면 무리일까요? 만약 세미트럭에 자율주행이 탑재가 된다면 테슬라의 미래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가 이뤄낼 수많은 혁신의 영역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지금까지 테크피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